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구독자 여러분, 저는 전망 좋은 집의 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포 고촌 센트럴 자이 아파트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너무나 인기 많았던 현장이고요. 그래서 소형 평수는 이미 완판이 되었다고 하네요. 일단은 84 타입부터 만나볼 수 있는 오늘 센트럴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서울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 10분 내로 갈 수 있는 고촌 쪽에 위치해 있고요. 우리 자녀분들도 키우시는 분들 너무 좋으신 게 농어촌 특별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고촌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계약 조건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계약 조건이라든지 입주에 대해서 바로 할 수 있는 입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고촌 센트럴 자이 아파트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고촌 센트럴 자이 아파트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105 타입이에요. 84 타입도 있는데 일단 105 타입, 좀 큰 타입 평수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전실 쪽이고요. 팬트리 공간이랑 알파룸 공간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입구 쪽을 보시면 일단 신발장 키 큰 장으로 5칸 정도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실이 보이거든요. 우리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쪽에 들어오시면 바로 있는데요. 욕조도 간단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나 이런 건 호텔 느낌 주는 아주 고급스럽게 느낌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 있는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파룸까지 해서 방이 총 4개예요. 오늘 네 번째 방 사이즈인데요. 자녀 있으신 분들 너무 좋겠죠. 자녀 방으로 너무 좋게끔 사이즈가 잘 나와서 싱글 침대 들어가 있고요. 책상 같은 경우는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 나오고 붙박이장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 공간 활용 잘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 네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이제 방 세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세 번째 방도 아까 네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같아요. 그래서 싱글 침대와 책상 이렇게 배치해 놨는데 이렇게 공간 활용 잘 하시면 자녀 방으로도 너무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에어컨 같은 경우는 방마다 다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거실 쪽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이제 거실 사이즈인데 거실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서요. 지금 뭐 여기 배치되는 거 보시면 소파 같은 경우도 6인용 소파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이쪽에도 이제 대형 TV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사이즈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건 다 옵션으로 한번 만나볼 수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어요. 앞쪽에 팬트리 공간 있고요. 주방 쪽에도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한 번 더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짐들이나 이렇게 보관할 것 같은 것 분들은 이쪽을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쪽에 보시면 우리 냉장고 자리가 들어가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런 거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되어 있고, 오늘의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공간 활용 너무 잘 되게 동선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또 이제 보시면 주방 쪽에는 이렇게 창이 하나 달려 있는 거 보이시니까 환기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세탁실 나오는데 워시타워 바로 옆에 또 보조 주방까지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도 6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6인용 식탁 자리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제 안방인데 여러분, 안방 쪽에 보시면 발코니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에어컨 옵션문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안방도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서 킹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 또 여유 공간이 좀 더 남아요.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대 지나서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지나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호텔식 느낌 나는 안방에 있는 욕실이에요. 그리고 안방 쪽에 이제 이렇게 안방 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센트럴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팬트리 2개, 이렇게 드레스, 그리고 방 4개 알파룸까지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공간 활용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공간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렸고요. 방 4개 중에서 그 알파룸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알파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알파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파룸 같은 경우는 우리 아까 제가 주방을 설명해 드렸을 때 바로 옆에 있는 알파룸이에요. 그래서 이 알파룸 공간 뭐 짐이 많으시거나 하시면 이거 공간 그렇게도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여기 공간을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파룸까지 만나보는 오늘 센트럴 자이 아파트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인트 한번 정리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울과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오늘의 고촌 센트럴 자이 아파트 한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우리 궁금하시거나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약 조건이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조건이 궁금하시고 직접 한번 봐야 될 아파트, 네, 한번 전화 주시면 제가 같이 만나서 한번 보여드리고 계약 조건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